이런 분들은 이 프로그램을 꼭 들으셔야 합니다. 잘하는 디자인은 도대체 어떤 과정으로 만들어지는지 알고 싶으신 분들, 더 이상 디자인 실력이 올라가지 않아서 level up 하고 싶으신 분들, 기획부터 전략 수립, 디자인, 제작까지 찐 실무 디자인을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 내 포트폴리오의 대표작을 만드시고 싶은 분들, 제품, 공간, 패션, UI, UX 등 타 디자인 분야에서 브랜딩, BX로 이직을 하고 싶거나 전과를 하고 싶으신 분들, 여러분 디고디 원찬의 전문 디자인 아트 클래스 디아드 6기가 오픈했습니다. 와, 여러분 기수가 진행될수록 프로그램이 점점 탄탄하게 커리큘럼이 잡혀가고 수강생분들의 결과물들이 진짜 일취월장 어마어마하게 <laughs> 늘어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 결과물을 한번 보시죠. 이 중에서 브랜딩과 시각 디자인을 전공하신 분들은 없습니다. 캐릭터 디자인, 패션 디자인, 제품 디자인, 건축 디자인, 심지어 비전공 디자인 하신 분들이 실제로 10주 과정을 통해서 배워서 나온 그런 결과물들입니다. 솔직히 이 정도 수준의 포트폴리오만 유지하면 국내 top 디자인 스튜디오 충분히 지원해 볼 수 있습니다. 진짜 이거는 인정해야 돼. 그냥 내가 하는 말이 아닙니다. 자, 이번 디아드 6기에서는 분야를 막론하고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에 무조건 있으면 좋은 그런 프로젝트 rebranding입니다. 즉, 기존의 브랜드에 대한 문제점을 찾아내고 기획을 세우고 전략 수립을 해서 디자인을 만들어내는 내 전공에 맞는 분야의 결과물로 확장하는 그러한 클래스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대면 수업으로 이루어지는 소규모 정예 클래스입니다. 단순히 툴을 가르치는 교육이 아니라 브랜드가 뭔지, 브랜드 아이덴티티는 뭔지, 브랜딩은 왜 해야 하며 우리가 어떻게 하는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개념과 이론, 그런 것에서부터 제작과 촬영, 포트폴리오 완성까지 실무 디자인의 모든 프로세스를 여러분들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10주간 타이트하게 제가 매주 과제를 그렇게 체크하니까 진짜 과제를 안 하거나 실력이 안 늘 수가 없습니다. 진짜 이거는. 브랜드 아이덴티티 요소인 로고, 컬러, 서체, 타이포그래피, 이미지, 텍스처 같은 이런 요소에 대해서 하나하나 학습을 해보고요. 사진 촬영은 물론 인쇄, 지류, 후가공 등 실제 제작물을 제작하는 법까지 특강으로 알아보아서 여러분들이 이 프로젝트가 끝나면 내 포트폴리오를 꾸밀 수 있는 그런 결과물이 딱 나오고 그것들을 비핸스에 업로드하는 그러한 과정까지 거치게 됩니다. 네, 이 사진들 다 수강생분들이 찍은 겁니다. 물론 이분들 사진을 배워보거나 전공하신 분들이 아닙니다. 그리고 당연히 여러분도 이 결과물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수강생 결과물과 이 피드백이 모든 것을 말해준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현존하는 온라인, 오프라인, 사설 학원 그 어느 곳에서도 들을 수 없는 대학교와 똑같은 수준의 양질의 클래스라고 확신합니다. 5월 10일부터 10주간 프로그램을 시작합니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언제까지 그냥 맨날 그렇게 쳇바퀴 돌듯이 살 겁니까? 나 바쁜데요? 다 직장 다니신 분들 다닙니다. 그렇게 해서 진짜 실력을 빡 올리고, 야, 나도 제대로 된 디자인 한번 해보자, 내 포트폴리오 넣어보자 라는 생각을 가지신 분들은 지금 링크로 가셔서 신청해서 저와 함께 10주 동안 브랜딩에 미치는 그런 기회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올 것을 어떻게 약속하겠습니다. 디고디!
디고디.